Don't you dare say that I want it. Everything will fall apart when it's hard to me. 'Cause my only crime was hoping there is something more than this loneliness I feel. But no one makes me feel as alive. Fighting fire. The way you push my buttons just right. Fighting fire. When two voices and nature collide. Fighting fire. Can't help but feel the temperature rise. Fighting fire with fire.
안녕하십니까, 문도회장입니다. 일단 인트로가 길어서 죄송합니다. 분명히 댓글 다는 사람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선빵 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meta는 기발문도입니다. 최근 십이 점 이삼 패치 rework 이후로 문도는 초반 nerf, 후반 buff가 되는, 어, 변화를 겪었습니다. 특히 초반 유지력 부분이 상당히 체감이 많이 됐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기발을 들어봤습니다. 근데 기발을 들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겁니다. 특히 초반 nerf, 후반 buff이기 때문에 템이 나올수록 딜 부족이 체감이 되지 않더라고요. 사실 rework 전에도 제가 기발문도 소개드렸었는데 그땐 솔직히 딜이 부족한 게 체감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스킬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체력템 뽑으면서 이선마를 먼저 해주면은 딜 부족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기발, 승전보, 그 다음에 민첩함 혹은 강인함 선택, 그 다음에 최후의 저항, 부르는 재생의 바람, 과잉성장. 능력치는 지금 찾고 있는데 공속, 방어, 체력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템트리는 선증사, 강심, 닌탑 고정입니다. 그 이후에는 뭐 상황에 맞게끔 가시면 되는데 합류를 하지 않는 만큼 사이드의 체류 시간이 길어서 워모그도 상당히 괜찮았고요. 이번에 거드라로 한번, 어, 연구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그럼 영상 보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첫 번째 딜교 목표는 Q를 맞추고 평타 한 대입니다. 그 이유는 기발로 피가 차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Q 스킬 같은 경우 현재 체력의 이십 퍼센트를 깎기 때문에 단일 딜교에서는 거의 챔프 스킬 중에 가장 좋은, 어, 딜을 보여줍니다. 리플레이를 보면서 느꼈지만 지금은 좀 과했습니다. 기발 찰 때마다 Q 평타, 어, 견제만 해주시면 되고요. 사실 이상적인 건 Q만 맞추고 그 평타는 미니언에 쳐서 저만 피 회복하는 겁니다. 이게 어이없는 방식이지만 피가 상당히 잘 찹니다. 그리고 루비 수정 하나 나오면은 이 스킬을 많이 찍을수록 딜이 정말 괜찮아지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자이언트 벨트까지만 나오면은 착취 문도랑 평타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전 기준이겠죠? rework 이전. 그리고 착취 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초반에는, 어, 억지로 딜교를 하실 필요 없고요. 부족한 딜은 점화유체를 이용해서, 어, 킬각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후 라인전 방식도 당연히 똑같겠죠? 이런 식으로 킬 잡고 무한 반복입니다.
다음 영상.
세트전도 방식은 똑같습니다. 세트는 붙으면 최강이기 때문에 저는 Q만 치고 빠져야 맞고요. 평타 교환하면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영상은 제가 착취가 좀 익숙해가지고 좀 딜교를 평타까지 자주 섞는데 사실은 Q로만 깎아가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Q 소모량이 늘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기발로 극복해주는 거죠. 그리고 부족한 딜은 점화로 채우고요. 체력템을 뽑을수록 이 스킬 때문에 평타 딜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저는 이 스킬을 먼저 많이 찍습니다. 상대방이 원거리성 느낌이 세질수록 Q의 비율을 좀 높여주고요. 되도록이면은 이선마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Q자를 했다면 이제는 E자를 합니다. 그리고 E짤이 생각보다 아픕니다. 이 데미지가 그 시간이 갈수록 엄청나게 세지거든요. 정글갱 때문에 한번 죽었고요. 그 다음에 킬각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앞포지션 잡으면서 평타 교환해 주시면 되는데, 예전에 기발문도는 평타들이 너무 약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템이 나오니까 굉장히 평타가 셉니다. 특히나 이선마를 하기 때문에 더더욱 세죠.
다음 영상.
다음은 일라오이 전입니다. 저 tier들 일라오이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기발문도 방식 똑같습니다. Q 맞추는 게 목표고 평타 한 대만 치고 빠져줍니다. 그리고 한 대 맞고 나서 기발 쳐서 피 회복하는 게 조금이라도 이득이고요. 그 다음엔 뺑뺑이 돌면서 어떻게든 Q 한 대 더 맞출 생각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Q 평타 점화 써줘서 초반에 기선제압 해주고 저는 기발 유지력으로 좀 말려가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저 tier는 텔레포트 타고 다시 복귀하지 않기 때문에 이때 이용하면은 kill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라오이는 이 스킬 못 맞추면은 딜이 없다고 했죠. 방금처럼 각이 나오면은 그대로 죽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일라오이 참 쉽죠? 그리고 영상이 길어질까봐 다 소개는 못 드렸지만 첫 코어는 반드시 증오의 사슬로 가줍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증오의 사슬을 가면은 일 대일 한정으로는 딜, 탱 둘 다 문도에게 어, 부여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반드시 증오의 사슬을 가주고요. 이렇게 증오의 사슬 나오면은 일라오이 딜이 그때부터 바뀌지 않습니다. 사실 일라오이 뿐만 아니라 모든 챔피언의 딜이 바뀌지 않습니다. 이렇게 개털리게 되면 mid laner가 라인 swap을 할 수 있거든요. 그때는 증오의 사슬을 mid로 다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전 phase에서는 진짜 증오의 사슬이 전 베스트라고 생각하고요. 문도는 체력템만 있으면 이런 피에서도 역전이 가능하고요. dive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개꿀띠. 다음 템은 강철심장입니다. 이제 강철심장까지 가면은 착취문도랑 딜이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템트리의 장점, 이 build의 장점은 모든 챔피언을 상대로 이렇게 가셔도 된다는 겁니다. 다음 영상. 다음은 치속 잭스입니다. 라인전 방식은 같습니다. Q 치고 평타 치고. 기발문도는 지속딜은 약함으로 어, 방금과 같이 Q 평타까지만 하시는 게 좋고요. Q는 챔피언에, 평타는 minion에 쳐주는 게 어, 제 체력을 가장 잘 아낄 수 있는 길이고요.
이런 식으로 딜교한다면은 유지력이 약한 챔프 상대로는 정말 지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발문도는 루비 수정 한 개 나올 때부터 착취문도랑 평타딜이 비슷해지거든요. 물론 이 선마를 한다는 가정하겠죠. 지금 Q 같은 경우 소모량이 육십으로 늘었기 때문에 이게 난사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 선마를 해서 이자를 날려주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증오의 사슬 강심을 가기 때문에 어, 이 선마를 하면은 평타딜과 이딜이 상당히 세거든요. 이게 거의 유사 Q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초반에 유지력도 챙기고 딜도 어, 나름 괜찮고 후반으로 갈수록 기존 기발문도랑은 상상이, 그래서 기존과 다른 이딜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약을 팔고 싶진 않지만 초중 후반 약한 구간이 정말 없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아시겠지만 이번 rework 초반 너프, 후반 십 버프인 거 다들 공감하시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제 중후반까지 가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 기발문도 하시면은 정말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지금처럼 루비 수정 한 개만 나오면은 시속 광희 잭스를 일 대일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미니언이랑 같이 싸웠지만 이렇게 잭스가 들어오지 않더라도 저는 깎아가는 집만 하기 때문에 보통 저 티어에서는 약 올라서 먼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하시기에 정말 좋고 이제 착취딜교 익숙하지 않은 분들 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역시나 첫 코어는 증오의 사슬이고요. 지금 증오의 사슬 걸어둔 상태죠. 잭스랑 맞딜 이깁니다. 완전히 이기죠. 아슬아슬하게 이기는 게 아니라 우리 정글 뭐하냐? 이런 식으로 게임하다 보면은 이제 증오의 사슬을 건 상태한테는 딜이 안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다가 역킬이 나는 경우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이후 라인전도 제가 평소에 하는 대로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기발 때문에 뭐 피 유지도 상당히 잘 됩니다. 그리고 이 코어로 강심을 갔기 때문에 적이 top에 자주 와줄수록 저는 스택을 쌓을 수 있어서 무한 왕기가 가능하고요. 기발문도의 최대 약점이죠. 이제 딜 부족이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지금 rework 문도한테는 해당되지 않는 말입니다.
삼 코어는 상황에 맞게 가주시면 되는데 전 에이디가 많으면은 태불방을 추천드리고 에이피가 많으면은 비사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패치부터는 어, 에이디 방어템이 태불방이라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 나왔기 때문에 전 가갑 가는 거 추천드리지 않고 치감이 필요하다면은 굳이 필요하다면 덤불까지만 올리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에이디 방템으로 갈 수 있는 아이템은 란두인, 그 다음에 태불방 이 정도가 있고요. 에이피 방어템으로 갈 수 있는 거는 비사지, 대자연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풀템 같은 경우는 증오의 사슬, 강철심장, 닌탑, 태불방, 비사지, 란두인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피가 많다면은 란두인 대신에 대자연을 가면 되겠죠. 그리고 태불방을 활용하기 어려울 것 같다면은 태불방 대신에 이제 란두인을 에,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런 식으로 top에 살면은 알아서 적이 두 명 이상 오기 때문에 강철심장 스택도 쌓기 좋더라고요. 빨리 쌓아지고요. 제가 항상 일 코어로 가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었는데 이 코어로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되면은 스택 쌓는 속도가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어, 전혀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증오의 사슬, 강철심장, 기발, 점화유체화 요거 정말 괜찮은 약 같습니다. 다음 영상. 다음은 베인전입니다. 사실 기발문도의 진짜 가치는 원거리를 상대할 때 나옵니다. 원거리 상대로는 착취를 터뜨릴 수 없기 때문에 기존에도 착취문도로 원거리 상대하기 까다로웠거든요. 근데 이제 합법적으로 기발 들고 원거리 상대하시면은 딜도 부족하지 않고요. 유지력도 상당합니다. 역시나 평타 견제 최대한 덜 당하면서 기발로 피 채우고, 그 다음에 Q각 나오면 Q 던지고 E각 나오면 E 맞추고, 전과 달라진 점은 이제 Q 난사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 지금처럼 E로 맞춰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E선마를 하는 게 제 생각에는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는 찍을수록 이제 데미지가 오르기 때문에 이게 평타딜도 늘어나고요. 이로 저 던지는 것도 딜이 늘어나고 무엇보다 이제 간과할 수 없는 게 기발 회복량이 늘어납니다. 사실 이게 포인트예요. 이선마를 하는 이유, 기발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지금 무지성으로 지금 기발문도 하면서 무지성으로 선증사 강심 템트리 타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후반 때 이제 게임 끝나고 룬페이지 체크할 수 있잖아요. 이제 정상적인 한타 끝까지 가면은 회복량이 오천 정도 나옵니다. 결코 적지 않은 데이터죠. 그리고 rework 전과 다르게 이선마를 하면은 평타딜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웬만한 챔프 상대로 평타딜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는 금방 차이 나거든요. 말 그대로 체급으로 찍어 누르는 거죠. 그리고 저는 체력템을 가기 때문에 또 체력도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체급 차이를 벌리고 여기에 또 일 코어를 증오의 사슬을 가주는 거죠. 이러면 또 데미지 감소도 되고 또 강인함 감소도 시키기 때문에 증오의 사슬이 일 코어로 나오면은 이제 웬만한 챔프 상대로 체력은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그 다음에 딜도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가 나오고요. 그렇다고 말랑하냐? 말랑하지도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증오의 사슬은 어, 데미지 감소가 있기 때문이죠. 제가 예전에 증오의 사슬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때 강조했었던 게 일 코어로 바로 증사를 달리면은 딜이 부족하다 했거든요. 그래서 바미를 섞고 항상 갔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바미 생략하고 선증사 바로 달리셔도 안전하게 빌드업이 되고요. 그렇다고 딜이 부족하냐? 딜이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기존 문대보다 어, 딜이 더 세요 지금. 그리고 철거를 들지 않고 어, 제바랑 과잉성장을 가더라도 타워 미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제 그 결의 룬 다 하나하나 정말 좋은 룬인데 뭘 포기할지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실험 결과 철거 안 들어도 철거가 괜찮아서 재생의 바람 과잉성장으로 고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길어지긴 했는데 이거 기발문도 상당히 지금 괜찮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특히 선증사랑 갔을 때. 그리고 룬도 능력치도 다 고정으로 갈 수 있고 템트리도 거의 고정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일관성 있는 플레이 하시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대가리가 터지더라도 바로 기발문도의 선증사 강심장 요걸로만 문도를 계속 해볼 생각이고요. 영상도 요것만 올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새 체감이 더 많이 되는데 이제 챔프 상대할 때 있잖아요. Q 던지지 마십시오. 그냥 평타 이만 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각에서 슬로우용으로 Q를 써주는 게 이게 안, 그 삑사리 안 나고 죽이기 좋더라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Q는 현재 체력 비례 데미지라서 이게 몇 대 치고 Q 맞추면은 솔직히 딜 별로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나 이제 그걸 던짐으로써 저는 피가 깎이고 어, 딜 로스도 생기기 때문에 그냥 안 던지는 게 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평소보다 영상이 많이 길어졌고 이게 좀 자세하게 설명 드리려다 보니 지금 라인전 몇 개를 가져왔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약일 수 있는데 정말 괜찮은 신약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언제나 어, 제 채널에 열려 있으니까 소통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